아버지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엄마 아버지. 엄마 쪽두리. 아버지 이거 사모관대. 엄마 기억나? 응? 웨딩드레스 입었고 아버지. 아, 진짜 너무 잘생겼다. 그지? 엄마 이렇게 손잡고 있으니까 좋아? 응. 그래. 아버지 좋아? 응.
부모님을 모실 만한 곳을 찾아 10여 년 동안 요양시설을 전전했던 딸. 오랜 고민과 진통 끝에 그는 직접 요양원을 세웠습니다.
제가 병원을 알아보느라고 병원을 다녔는데 식탁을 탁탁탁탁탁탁 갖다 주고 나서 한 10분, 20분 지나니까 식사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보지도 않고 탁탁탁탁탁 걷어가더라고요. 그게 저는 굉장히 가슴에 맺혔어요. 누구는 어르신들 식사도 제가 가만히 보니까 식사 한 번도 안 하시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내보내는 분도 있고 혼자서 식사하시기 어려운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내보내고. 제가 이제 부모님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 친구들과 같이 해보면 같은 고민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나중에 우리도 똑같은 길을 걸을 텐데 우리도 아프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노인이 있는 공간인데도 노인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질문이 떠올랐죠.
우리 부모님한테 삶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남아있는 삶들이 있을 텐데 다리 하나를 더 올리거나 뭐 팔을 하나를 더 할 수 있거나 그러면서 노력하고 뭔가를 할 수 있는 삶이 있을 텐데 그게 뭘까?
출발. 괜찮으셔요? 응? 괜찮으셔?
네, 괜찮아요.
응?
예.
스스로 돌볼 수 없는 시기를 지나는 사람에게 그녀는 삶의 의미를 찾아주고 싶습니다.
우리 어르신 중에 한 분이 골절된 것들도 어느 정도 회복이 돼서 스탠딩 워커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아지셨어요. 그 온 가족이 좋아하고 우리도 너무 기뻐하고 그랬는데 이분이 이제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미끄러져서 넘어지셔갖고 또 골절이 되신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네? 그래서 요새 사부작 사부작 움직이시는데 아주 걱정이 돼 죽겠어요. 넘어지실까 봐. 근데 그런 것 같아요. 뭐가 제일 중요할까? 보호자가 원하는 요청하는 게 중요할까? 우리의 돌봄의 원칙이 중요할까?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 건데 그런 것들 다 떠나서 어르신께서 원하시는 게 뭘까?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